아, 먹어. 아.
자, 엔씨백화점 십육 층에 있는 더 뷔페. 자, 연서랑 같이 왔는데요. 프린트가 있었나? 들어가 봅시다. 자, 내부의 모습 더 뷔페. 약간 북한산도 보이고요. 누들, 국수, 한식, 음, 파스타, 소스도 있네. 초밥. 다 회구나. 과일입니다. 자, 우리 연서 여기서 만나네. 연서야, 좀 골고루 먹어. 하나만 많이 먹지 말고. 많이 먹으세요. 자, 여기는 피자. 아, 그리고 과일이네. 스테이크, 소시지에다가 삼겹, 중식. 아, 들어가. 자, 좀 둘러보고 먹읍시다. 자, 이쪽은 뭐야? 아, 이게 국물 요리 같은데. 닭다리 육수. 이렇게 둘러보니까 많진 않네. 자, 주문 한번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장어,
나 올해 어차피 나도 올해 연말이 마지막이라서 기회가 없어서 나 이번에 나 이번에 예약제 안 잡을래.
족발.
저랑 한번 더 나약지만 나이 너무 많아.
잠시만요. 버섯. <laughs> 빨리 와. 달팽이.
이 수박 같은 먹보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김현서 씨. 연서야, 저 빨간, 저 빨간 고기도 있어. 연서야.
어딨어?
응, 빨간 애도 있어.
어딨어?
저기 가면 육회라고 있어, 빨간 고기.
아.
여기서 먹고. 음, 도가니.
자주 오면 질려도 그냥 가끔 이렇게 오면 맛있죠. 네, 먹기에. 맛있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음?
음, 튀김도 있고. 어, 처음부터 너무 빨리 먹는 것 같아. <laughs> 배가 고플 때 와가지고. 아, 천천히 먹었다 이제부터. 응, 연서 빨간 애 줄게. 아, 입에 있는 거 있고. 여기 물 마셔, 연서. 물, 물 마시고. 음. 빨간 애 먹어보세요. 저기 또 많어. 음. 자, 두 번째 접시 슬슬 가야겠다. 스테이크는 따로 주문한 거야? 거기서?
아니, 저기 기다리고 있으면 한 명씩 주는데?
음, 그라탕 비슷하게 되네.
왜 주문했을까봐 놀랬어?
아니, 거기 아까, 음. 너 빨간 데 어딘 줄 알아, 김현서?
맞습니다.
예.
뭐가?
응.
자, 스테이크입니다.
어, 고기가 질긴하다.
또 이것까지야.
자, 세 명에다가. 연서 이거 줄까?
에이, 오징어, 씨.
오징어 아니야. 음.
오징어네.
낙지 같은 거야.
아니, 그럼 넉 찍어놓은 거야. 너무 안
뭐가 안 좋아?
아니. 근데 이거 먹을래? 닭콩?
향수야.
이거 먹을래?
<laughs> 여기서 물건을 잘 먹어요. 여기도 이제 마지막 접시. 두 개? 음. 근데 바로 튀겨서.
어, 한편이 놀아줄게, 한편이 놀아줄게. 응. 자, 좀 몇 번 먹다 보니까 금방 질리는 것 같고요. 생각보다 뭐 올 때는 기대되는데 오면 좀 그렇긴 하더라고요. 자, 하여튼 맛있게 드셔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